네, SK네트웍스 서울경제 레이디스 클래식 톱10 브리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사실 제가 보고 싶었던 또 선수들도 나오기도 했고요.
<laughs>
그리고 사실 또 새로운 선수들의 얼굴들을 또 보게 돼서 너무나 마음이 좀 좋았던 그런 대회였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일단 우승은 우리 이소미 선수가 우승을 차지했고, 바람의 딸, 완도의 딸 <laughs> 이소미 선수 통산 4승을 이제 거뒀는데요.
네. <laughs> 네.
워낙 이제 이소미 선수하고 이제 2위 그룹의 격차가 좀 있는 그런 또 대회였었고, 또 근데 2위 그룹의 또 경쟁은 상당히 치열했어요.
네.
원래는 이날 막판까지도 선두 경쟁이 좀 초반까지만 해도 있었는데, 워낙 이제 후반에 이소미 선수가 라스트 스퍼트가 워낙 좋았기 때문에 후반에는 어쨌든 순위 경쟁, 2위 이후에 이제 순위 경쟁도 이제 치열했고, 또 막판까지 순위 변동이 좀 있었어요.
네. 네.
준우승이 박현경 선수예요.
네.
원래 박현경 선수가 준우승까지 할 거라고 생각 못 했는데, 이 선두 경쟁을 펼치던 선수들이 막판에 타수를 까먹으면서 약간은 어부지리성으로 이제 했지만, 어쨌든 나흘 내내 꾸준한 플레이를 펼쳤기 때문에 준우승이 가능했던 거예요.
네. 네. 네, 하반기 때 그래도 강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남은 두 대회에서 또 우리 박현경 선수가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사실 상반기 때만 하더라도 이 회복이 될까 이렇게 좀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았었는데, 지난 8월에 대위니아 MBN 여자 오픈 이후에 시즌 두 번째 준우승이고요. 시즌 8번째 톱10입니다. 시즌 5번째 톱5이기도 하고요.
네. 그 다음에는 아유 참 김수지 선수 아유 너무 잘하고 있어서 정말 진짜 어떻게 행가래라도 한번 쳐주고 싶어요.
<laughs> 6주 연속 톱10이에요.
<laughs> 네.
시즌 10번째 톱5이기도 하고 16번째 톱10입니다.
네. 이게 정말 괴물 같은 지금 성적이잖아요.
이제 사실상 대상은 굳힌 것 같아요. 이 대회에서 이제 박민지 선수가 공동 25위로 끝났기 때문에 박민지 선수가 이제 세 대회 만에 이제 투어에 복귀를 했는데, 만나서 인터뷰를 했을 때는 이제 쫓아가는 입장이기 때문에 최대한 공격적으로 치겠다라고 얘기는 했지만, 어쨌든 김수지 선수가 워낙 견고하고 안정적인 경기를 펼치기 때문에 아마 남은 대회에서 정말 큰 이변이 벌어지지 않는 이상은 김수지 선수가 사실상 이제 대상을 좀 굳혀가는 게 아니냐 이렇게 보여지고요.
네. 네.
또 이번에 공동 3위에 오른 선수가 이가영 선수, 최근에 우승도 한번 하고 익산에서 열린 대회에서 변형 스테이블포드 방식 대회에서 이제 우승을 또 차지하고, 이가영 선수가 이날 막판까지 우승 경쟁을 펼쳤어요.
네. 네, 맞습니다. 네.
한 타차, 두 타차 이렇게 해서 이소미 선수랑 경쟁을 펼쳤다가 이소미 선수가 막판에 쫙 치고 나가서 사실 조금 아쉬운, 어쨌든 시즌 8번째 톱10입니다.
네. 네. 네.
톱5가 그 중에 5번이고요. 그 다음에 또 반가운 얼굴이 보이죠?
네, 유해란 선수죠.
예.
지금 이번 대회를 통해서 유해란 선수가 대상 포인트 2위로 또 올라섰습니다.
예.
사실 박민지 선수랑의 이제 경쟁 구도를 예상을 했지만 막판 또 스퍼트로 올려서 우리 유해란 선수가 2위로 올라오면서 박민지 선수가 3위로 내려갔죠.
그래서 네. 톱10이 한동안 좀 없었어요. 유해란 선수도 퍼팅, 이날도 좀 퍼팅이 좀 말썽을 피웠는데 어쨌든 그래서 5대회 만에 톱10을 기록을 했고, 시즌 7번째 톱5입니다.
네.
그리고 또 15번째 톱10이고요.
네.
그래서 그런 별명도 있더라고요. 톱10 자판기라는 얘기도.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예, 톱10 자판기.
얼마나 좋을까요?
예. 근데 어쨌든 유해란 선수가 이번 대회 기간에 그 올해 말에 내년 시즌 그 LPGA 투어 진출을 위해서 Q시리즈 신청을 했다 이렇게 밝혔고요. 본인은 이제 내년에 미국에서 뛰겠다는 생각이 확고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올해 이제 최혜진 선수하고 안나린 선수하고 지금 LPGA 투어 루키로 지금 활약을 하고 있는데 내년에 조금 더 덜 외롭게 <laughs> LPGA에서 또 이 삼총사가 또 활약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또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음.
공동 6위에 정말 반가운 이름이 있죠?
네, 저도 너무 보고 싶었는데요. 이정은 식스. 네.
네, 이정은, 핫식스 이정은.
<laughs>
<laughs> 사실은 올 시즌 LPGA에서 본인이 만족하는 성과를 올리지 못하고 있어요. 2019년에 US 오픈 이후로 사실 우승을 못하고 있는데, 이번 대회에서 사실 우승 경쟁을 펼쳤죠.
네.
막판까지. 근데 원래 이정은 선수가 이 제주도에 좀 추억이 많은 선수예요. 2017년에 롯데렌터카 오픈 우승을 했는데 제주도에서 열린 대회에서 우승을, 첫 우승이었습니다.
네. 네, 네.
생애 첫 우승이었는데.
그쵸. 첫 대회잖아요. 그리고.
그리고 같은 해에 지금 이번 대회가 열린 핑크스에서 열린 이 대회, 그러니까 그때는 SK 네트웍스라는 이름이 아니었고 SK 핑크스 서울경제 레이디스 클래식에서 지금은 김송현으로 이제 이름을 개명한 김혜선 선수하고 연장까지 가는 접전을 펼친 끝에 이제 준우승을 차지했었는데, 그래서 확실히 이 제주도에서 열리는 대회에 본인하고 좀 추억이 있다, 그런 얘기를 했었고, 그리고 이 이정은 선수가 전주 그 원주에서 한 BMW 챔피언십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잔디 자체가 조선 잔디였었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이번 대회가 열린 핑크스 코스는 이제 양잔디, 벤트그라스 잔디가 깔려 있는 그 코스였기 때문에 미국 LPGA의 환경하고 상당히 비슷했다고 해요.
네.
그래서 이제 이정은 선수가 좋은 성적을 얻었는데 이번 대회 공동 6위를 차지를 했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2020년 10월 KB금융 스타 챔피언십에서 3위에 오른 이후에 KLPGA 투어에서 2년 만에 이제 톱10에 진입을 했습니다.
네.
우승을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laughs> 굉장히 또 오랜만에 그래도 국내 무대에서 이렇게 얼굴을 보여주기 때문에 아마 팬 여러분들도 굉장히 또, 예, 뿌듯하셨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럼요. 예. 예. 어쨌든 이정은 선수가 최근에 스윙 교정을 좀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본인의 스윙의 문제점이 좀 있었는데, 최근에 새로운 코치를 만나서 이제 그 부분을 수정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 대회가 그걸 이제 실전에서 좀 시험을 해볼 수 있는 무대였다. 제가 이제 중간에 잠깐 믹스존에서 만나서 인터뷰할 때는 정말 좋은 에너지를 받고 있다. 그래서 현재 이정은 선수가 다음 주에 열리는 그 토토 챔피언십의 이제 LPGA 대회거든요. 그 대회에 출전을 한 다음에 이제 미국으로 건너간다고 해요.
네.
그래서 이제 LPGA 투어 복귀 전에 KLPGA 투어 대회에서 상당히 좋은 에너지를 받고 갔다. 그래서 아마 이번 주말에 열리는 일본에서 열리는 LPGA 대회에서 이정은 선수가 좀 좋은 소식을 전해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해봅니다.
네.
그 다음에 정말 이 선수는 제가 따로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은 선수인데요. 황예나 선수입니다. 공동 8위에 오른 선수인데요.
네. 네네.
최종 합계가 10언더파 278타로 이제 8위에 올랐는데 시즌 첫 톱10인데요.
네. 네.
시즌 첫 톱10이 문제가 아니고요. 무려 7년 3개월 만에 톱10이에요. KLPGA 투어에서.
<gasps> 아, 진짜요? 어떻게 너무 박수 쳐드리고 싶네요.
7년 3개월 전에 뭐 하셨습니까?
7년 3개월 전에 저 뭐 했죠?
<laughs>
뭐 했을까요? <laughs>
그러니까 2015년에 황예나 선수가 KLPGA 투어에 데뷔를 했는데 그 루키 시즌 7월에 초정 탄산수 용평 리조트 오픈, 지금은 맥콜 문화파크 오픈으로 바뀌어 있는 그 대회인데, 요 대회에서 톱10에 오른 이후에 무려 7년 3개월, 87개월 만입니다.
네, 네, 네. 아이고, 참.
톱10을 기록을 했습니다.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하셨을까요?
그러니까 이 선수가 어떤 선수냐면 2019년에 드림 투어에서 2부 투어에서는 3승을 거두면서 상금왕까지 했던 선수예요. 근데 그리고 드림 투어에서 5승이나 거뒀던 선수예요. 그런데 유독 정규 투어에서만 성적이 이렇게 썩 좋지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얼마나 지치겠어요. 2015년에 데뷔해서 2022년까지 지금 이렇게 뛰고 있는데 내일이 이제 황예나 선수 생일이에요.
아, 진짜요?
예, 만 29세 생일인데 정말 좋은 생일 선물을 받아갔다.
네.
그리고 아버님이 또 캐디백을 오랫동안 매셨고 이번 대회에서도 이제 아버님이 이제 캐디를 하셨는데 어쨌든 뭐 이번 대회에서 아빠랑 안 싸웠다.
네.
뭐 <laughs> 그리고 <laughs> 그리고 그 18번 홀에 올라오면 이렇게 leaderboard가, 이게 대형 leaderboard가 있거든요.
<laughs> 다들 이렇게 아빠랑 싸우죠.
거기에 이제 황예나 선수 이름이 올라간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제가 18번 홀 그 그린에 올라갈 때 본인의 이름이 그 leaderboard에 있는 거 보고 어떤 생각이 들었냐. 그러니까 이제 담담하게 그냥 아무 다른 특별한 생각은 없이 그냥 잘 마무리하고 싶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시드전 <laughs> 얘기가 나오는데 이제 본인이 그동안에 그 시드전 때문에 고민했던 생각이 나니까 이제 눈물이 이제 쏟아진 건데 그 전부터도 계속 이제 이렇게 손을 이렇게 만지면 여기 이렇게 만지면서 눈물을 참는 모습 역력했거든요.
네.
근데 결국에 이제 눈물을 좀 쏟았는데 저는 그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선수를 하든 선수를 하지 않던 그거는 뭐 황예나 선수 개인의 선택이니까 존중받아야 됩니다. 하지만은 조금 더 기회가 있다면 이제 한 번 더 도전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좋지 않을까.
네.
황예나 선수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네.
이번에 시드전 신청을 해서 해보고서 떨어지면 뭐 깨끗하게 관두고 최근에 샷감이 좋아졌기 때문에 시드전에 도전을 하면 뭐 좋은 성적을 거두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가지고 있다라고는 얘기를 했는데 어쨌든 후회 없는 그런 또 시드전을 좀 치르실 수 있기를 바라고 그 전에 나머지 대회에서 우승 한번 하세요.
<laughs> 네. 네.
<laughs>
그리고 아직까지 지금 스폰서가 없잖아요.
예.
이번 계기를 통해서 스폰서도 또 좀 이제, 생기고 또 저희 내백공에 한번 불러가지고 그래야지 이제 또 상위권으로 올라갈 수 있단 말이에요.
예. 생기고. 예. 한번 해봅시다.
네, 오세요.
<laughs> 네, 여기서 한 명의 선수를 좀 시켜드릴 선수가 있는데 톱10은 아니에요.
네. 네.
양효진 선수라고 있어요. 공동 14위를 차지한 아마추어 선수인데요.
14위. 제가 지금,
추천 선수 이번에 출전한 선수거든요.
마지막에 아마추어 상 받았다.
네.
네네.
중학생입니다.
<gasps> 오, 진짜요? 제가 나이까지는 보지 못했는데, 참.
예, 중3 선수. 양효진 선수하고 저하고는 약간 인연이 있어요.
어떡해요?
작년에 삼다수 마스터스 때 이 선수가 이제 그 1, 2라운드 합계해가지고 공동 17위로 예선을 통과했어요.
네.
중2였죠, 당연히. 근데 이 선수가 너무 이제 귀엽게 생겨서 제가 <laughs> 이제 사진도 따로 이제 경기하는 모습도 찍고 이제 경기 끝나고 인터뷰도 하고 했는데 이 선수가 작년에 이제 그 삼다수 마스터스는 원래 그 제주 지역에 있는 그 선수들끼리 예선을 해가지고 좋은 성적을 거두면 이렇게 본선에 출전을 시키거든요.
네.
이 제주 지역 예선에서 1위를 해가지고 이 본선에 나와서 작년 삼다수 마스터스 때 예선 통과를 해서 작년에 삼다수 마스터스 때 아마추어 상을 받았어요.
네.
아마추어 선수 중에 유일하게 예선을 통과했기 때문에 컷을 통과해서 쟁쟁한 또 프로 언니들을 <laughs> 제치고 이번 대회에서도요, 그 leaderboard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와.
양효진 선수 보이죠? 양효진 선수 밑으로 어떤 선수가 있는지 쭉 한번 읊어주시죠.
네네. 박지영, 고지우, 홍지원, 손예빈, 전예성, 와, 정말 한진선, 장수연, 난리 났네요.
<laughs> 여기, 예, 여기 있잖아요. <laughs>
박민지 난리 났습니다, 정말.
예, 여기도 있죠?
네, 성유진 선수도 있고요.
이 정도입니다. 예.
참 어떻게 이런 귀염뽀짝한 아마추어 선수가 참 14위까지 6언더파를 친 거잖아요.
<laughs> 하루에 5언더파를 친 거예요. 최종 라운드에서.
와.
네. 그러니까 이날 그 최종 라운드를 치른 선수 중에서 5언더파를 친 선수는 저기 황예나 선수하고 양효진 선수 2명밖에 없어요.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승을 차지한 이소미 선수도 4언더파예요.
<gasps> 진짜요?
예.
그러네요. <gasps> 그죠? 마지막 날에.
예.
오.
데일리 베스트를 친 거예요.
<gasps> 오, 정말 대단하다.
그래서 제가 <laughs> 원래 이 양효진 선수가 이번 대회 나온다는 걸 알고 대회 기간 중에 한번 좀 만나봐야 되겠다. 1년 동안 얼마나 성장을 했는지 좀 만나봐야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노리고 있었는데 마지막 날 정말 우연치 않게 기자실에서 이제 잠깐 바람 좀 쐬겠다고 클럽하우스 밖으로 나왔는데 거기 이제 차 타고 이제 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네.
그래서 잠깐 불렀죠. 그래서 인터뷰를 잠깐 했는데 마지막 날 이제 뭐 지한솔 선수하고 이제 쳤고 김효주 선수랑 또 전날 쳤다고 해요.
아이고. 얼마나 많은 도움이 됐을까요?
그러니까 김효주 선수 퍼팅이 너무 좋아서 배워야 되겠다 이런 생각하고 있고 넋을 놓고 보고 있었는데 자기 걸 또 해야 돼서 <laughs> 무슨 갤러리라고 했는데 예, 그런 걸 착각을 할 정도로 너무 귀엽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내가 대회를 하고 있는 건지 <laughs> 보고 갤러리로 간 건지. 아, 어떡해.
어쨌든 그래서 양효진 선수가 이렇게 1년 동안에 또 이렇게 성장을 해서 이제 정말 본선에서도 상위권 성적을 거두면서 정말 양효진이라는 이름 석자를 골프 팬들 뇌리에 아주 확실하게 각인을 시켰습니다.
네.
지금 이 화면을 보고 계시는 여러 매니지먼트사, <laughs> 스폰서사 분들 계시다면은 한번 양효진 선수를 주목해 보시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미 세미 프로 자격은 다 따놨대요. 그렇기 때문에 프로 자격만 이제 얻으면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gasps> 대단하다. 네, 정말 귀염뽀짝한 우리 <laughs> 아마추어 선수들까지 이렇게 저희가 톱10 브리핑으로 만나봤는데요. 사실 이 어린 선수들을 또 이렇게 상위권에서 만나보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자, 양효진 선수 제가 기사만 쓰기로 했는데 이렇게 영상에서도 소개를 해줬어요.
<laughs>
잘하세요. <laughs> 응원하겠습니다.
네, 저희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